아, 씨발!
<laughs> 이거다!
<laughs>
아!
아야! 아야! 아야!
뭐 하는 거야? 아이씨.
손에 손을 잡고 가요! 가자!
야, 이거 어떡해?
몰라. 아!
아!
<laughs> 잡는 키가 뭐야 이거?
아니, 키는 알려주고 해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. 아니.
잡는 건 뭐야?
내가 무슨 색이야?
<laughs>
<laughs> 이게 뭐야?
들어가!
아, A랑 D가 그거고? 참, 아, 어. <laughs>
어떻게? 오, 이거다. 나 먼저 갈게. 아!
근데 이거 죽은 거 아니야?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님?
알pan. 아!
<laughs> 아니, 애초에 타이머도 멈췄는데?
나 혼자 갈게. <laughs> 딱 봐도 S가 아! 나 죽을게. 간다. 엥. 원래 당근 가지고 와야 되는데.
아니, 저기요. 저기요. <laughs> 아니, 혼자 가시면 어떡해요.
<laughs> 당근 챙겨야 되는데.
아, 자꾸 혼자 가시면 어떡해요.
아, 씨발!
<laughs>
<laughs>
죽을게.
잡는 게 뭐였지?
아니, 키가 안 나와, 왜?
너 아까 나 잡았어. 어떻게 잡았냐?
내가?
어. 어떻게 잡냐?
아, 가만 좀 있어봐. 가만 좀 있어봐! <laughs> 야! 혼자 가지 말라고. 야! 개새끼야! 야!
갈게.
야!
<laughs>
야! 자, 아니, 키는 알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아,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<laughs> 아니, 뒷발차기 하지 말라고. 야! 아니, 키가 가까이 있을 텐데, 분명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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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아. 야, 너 가만 안 둬. 어? 시프트다, 시프트. 시프트야, 시프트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잡아, 잡아, 잡아. 이거 잡아.
가자!
가자! 가자!
<laughs> 우린 갈게.
드디어!
야호!
야!
<laughs>
야, 야, 야! 야!
<laughs>
이게 뭐 하는 거야?
<laughs> 꺼내줘. 꺼내줘. 빨리 내 대가리 잡아줘. 좋았어?
가자. 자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야!
안돼, 내 똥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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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꼬.
천천히, 천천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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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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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 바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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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니.
아, 나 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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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
아! 잠깐만, 저 밑에 가시 있는데?
<laughs>
야, 점프, 점프. 아, 오!
어. 돌진 가자.
가자! 아,
휴.
왜 이렇게 힘들지? <laughs> 혼자 가지 말라. 혼자 가지 마. 야!
아!
<laughs>
<laughs>
복수다, 이 자식아. 가자. 아! <laughs> 버텨! 이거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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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 후회하지 않겠어?
야! 그만해! 그만해.
<laughs>
자, 우리 그만하자. 우리 화해하자. 그럴 줄 알았다. <laughs> 개새끼야. 야! 야! 우리 진행 좀 하자, 이제.
그래.
야!
<laughs>
야! 진행 좀 하자고.
그래.
<laughs>
<laughs>
아,
전 가요.
가. 먼저 가. <laughs> 먼저 가. 먼저 가. 먼저 가. 가는 중, 가는 중. 야, 이 개. 아!
저기 위험이라 써있잖아. 아야, 아야, 아야,
뭐 하는 거야? 잘 그만해.
아야,
잘 그만해.
아야. 아야. 아, 체해가지고. 아야.
아,
<laughs> 아야, 아야, 아야.
진짜 이지랄 하고 있네.
아야. <laughs>
아, 이제 좀 가자, 이제.
가자.
가자. 안 돼.
뭐야, 이게. 오!
<laughs> 안 돼.
야, 잠깐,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
야, 야, 야.
나 잡아서 꺼내줘.
올라가. 아, 아니.
<laughs> 가자. 후, 착. 어때?
으악.
방금 행위에서 봤어?
어.
가자! 멈춰야 돼!
천천히. <laughs> 야, 뭐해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야!
누구끼리. <laughs>
이거 맞아? 야, 야. 넌 차지 마.
안 돼!
아!
<laughs>
야! 아!
가자!
그렇지! 저 위에 뭐 있는 거 아님?
아, 몰라. 그냥 가. 원한다면 나.
야, 이, 야, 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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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좋았지로. <laughs> 아, 잠깐만, 잠깐만. 당근, 당근, 당근.
지금 당근 문제야?
아, 당근이 문제지. 잡아, 잡아.
찾으면 돼?
<laughs> 우리 좀 더 길게, 길게 놔야 되지 않을까?
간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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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우와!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살려줘, 나 살려줘.
나도. 아!
아, 아, 씨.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, 이거?
<laughs>
야.
그럴 줄 알았죠. 손에 손을 잡고 가요.
잠깐만, 이거 우리 서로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가요.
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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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아, 야, 야. 그만해!
똥. 아!
아!
나 살려줘.
어떻게 살려줘, 그거를.
나 살려줘.
그거 어떻게 살려줘, 이걸.
나 살려줘.
아!
안 돼. 놓지 마. 아! 그걸 꼭 챙겨야 되겠어?
아, 난 꼭 챙겨야 되겠어.
<laughs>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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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줘. 나 살려줘. 나 살려줘! 됐다. 잠깐만, 밑에 가스 있는 거 아니야?
야호!
아! 오! 캐리. 아이씨. 잠깐만. 아! 내 다리.
아야 했죠?
내 다리.
<laughs> 아야 했죠?
아야, 했죠. 아이씨. 야! 아이씨. 아이씨. 비켜.
너나 비켜!
네가 비켜. 아니, 누가 먼저 가야 뭐 끌어주든 말든 할 거 아니야.
양보의 미덕 몰라 씨발? 스커트 실시. 하나, 둘, 셋.
자. 아, 뭔 스쿼트야. 자, 잡아. 가자. 자, 가자. 아! 야, 너는 혼자 가?
야호! 안 돼.
<laughs> 가자. 어! <laughs> 덤앤더머 듀오 뭐야?
아!
<laughs> 야, 이씨. 우리 진행 좀 하자, 이제.
지금이니!
<laughs>
<laughs> 이것도!
아!
<laughs>
야! 치즈 빼내고 있어. 아! <laughs> 얍! 그렇지. 잡아. <laughs>
<laughs>
뭐 하는 거야?
도르마.
도르마무.
<laughs> 오, 야, 야, 야,
아! 와! 야!
야, 뭐 하는 거야, 지금?
저기, 하지마, 하지마. 야! 오, 아, 야!
<laughs>
나, 이거나, 이거나, 이거나.
우린 할 수 있. <laughs>
이거나.
야호!
야!
<laughs> 안 돼.
어?
꺼내줘.
이거 어떻게 꺼내죠, 이거를?
<laughs>
이거 어떻게 꺼내, 이걸? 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올라갈 수 있어. 야! 뭐해.
야,
내 가랭이 냄새를 맡아라.
야, 살려주세요.
<laughs>
현실에서 하는지 똑같이 하고 있네, 여기서.
도루마부 도루마부.
아이, 도르마무. 야, 이씨, 좀 놔봐.
<laughs>
<laughs> 놔봐.
야! 나와. 자, 놔주세요. 놔주세요.
파닥, 파닥, 전 고등어예요. 파닥, 파닥. <laughs>
우리 당근 포기하는 거 어때?
좋아.
<laughs> 가자. 우리한테 당근은 너무 사치인 것 같아.
이거는 약간 둥글게 알지?
이렇게?
오.
이거 길게, 이거 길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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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자. 아! 아!
그만 파닥거려.
살려주세요.
<laughs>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가자!
아, 아, 그래.
아, 왜?
그렇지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이제 와서 야, 죽일 순 없어.
아!
<laughs>
여기 따로따로 가는 게 좋지 않아? 그렇지. 그렇지. 아, 왜 이렇게 힘드냐, 진짜. 가져왔다. 오! 이거 맞아?
죽일까 말까 죽일까 말까.
야, 잠깐만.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<laughs>
<laughs>
그렇지! 넘어놓으면 고! 넘어놓으면 고.
이야.
됐다.
열스테이지 다 깼네.
다 깼어?
어.
오케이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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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워.
<laughs> 아니, 씨, 본인이 하자고 해놓고. <laughs>